다음 464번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곡선 3차 함수, 3차 함수 위의 모든 점에서의 접선이 x축과 평행하지 않는다. 그럼 x축이 가지고 있는 기울기를 알 수 있어야겠죠. X축의 기울기 얼마냐면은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죠? 상수함수 y는 0이니까 이때 기울기 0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면은 이 도함수가 뭐가 되면 안 돼? 도함수가 절대로 0이 되면 안 돼. 그래서 도함수를 구해보면은 x제곱 더하기 2ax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라고 적히는데 이 값이 0이 안 된대요. 그러면 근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가 근이 없으려면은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되겠어요. 그래서 요 주어진 2차 함수의 무슨 식이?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돼? 작아야 되겠죠. 이 그림 보고 제발 판별식 0보다 크다라고 좀 하지 마세요. 답답해 죽겠어요. 그럼 판별식을 구해보면은 짝수니까 나누기 2하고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인데 이게 0보다 어떻다? 이게 0보다 작다. 즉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4보다 작아야 되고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ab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. 일단은 2나 마이너스 2는 안 되죠. 그리고 3도 안 되니까 고작해야 0과 1 종류를 가지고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0일 때 생각해 볼게요. 자, 0일 때 b가 1이어도 되고 b가 1이어도 되고 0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1이어도 돼. 정수라고 했으니까요. 다음 a가 1일 때 1이어도 되고 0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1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1일 때 1 가능하고 0 되고 마이너스 1 돼요. 어디 하나가 2 이상이 되는 순간 또는 마이너스 2 이하가 되는 순간 4보다 작을 수 없으니까 내가 구하는 전체 경우의 수는 9개라고 말해주면 되겠습니다.